화려함을 버리고 내실을 다진다. 성장. 화려하던 꽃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어느새 그 자리에 일렁이는 초록 물결. 한바탕 춘풍에도 언제 그랬냐는 듯 단정한 모습으로 안면을 싹 바꾸니 짧은 봄 허무하게 빗물에 실려가도 아픔을 이겨내고 성장을 준비하는구나. 화려함을 버리고 내실을 다지니 이제 곧 너도 열매를 맺겠구나. 진하게 익어가겠구나. 성장. 인생에 있어 가장 화려한 시절은 20대라 봐야 할 것이다. 28 청춘, 낭낭 18세라고들 하듯 고등학교 시절이 신체적으로 최고의 시절이지만 우리나라는 교육체계상 고등학교 때는 입시에 몰입하느라 청춘을 화려하게 피우지 못하고 졸업하고 나서 화려하게 꽃을 피운다. 몇 해 전 코로나로 청춘들이 학교도 제대로 못가고 이젠 불황으로 마음껏 놀러 다니지 못해 좀 불쌍하지만 누가 뭐래도 20대는 화려하게 꽃을 피우고 청춘을 불사를 시기다. 많은 것을 해보고 모든 일에 정열을 쏟아부어야 할 시기다. 열흘도 안 되어 꽃이 지듯 청춘의 화려함과 자유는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고 20대 후반에 들어서면 직장을 잡고 직장에서 제 역할을 해내는 성장기를 맞는다. 거기다 결혼까지 하여 정신없이 아이들을 키우며 가정을 꾸린다. 어쩌면 20대 초반이 꽃이 피고 지는 시기라면 그 이후는 초록빛 열매를 맺어 익혀가는 시기라 봐야 할 것이다. 젊은 날의 아픔과 상처를 딛고 다들 일어나 가정의 내실을 다지고 함께 부대끼면서 익어가는 것이다. 나이 들어 글을 적느라 삶을 돌아보면서 느끼는 것이지만 우리는 모두 어쩌다 어른이 된 아이였다. 처음 살아본 인생이라 모르는 게 많았고 철들기 싫었지만 어쩌다 어른이 되어 산전수전을 겪다 보니 이제는 저절로 철이 들어가고 있다.